안녕하세요, 끼봉티비입니다. 내일 그 날씨가 기온이 많이 떨어진다 그래서 혹시 몰라서 그 배추하고 무 지금 비닐을 좀 멀칭을 하려고 치려고 좀 밭에 나왔는데 비닐을 이렇게 좀 샀어요. 이렇게 다른 데는 뭐 배추가 원래 영하 한 3도에서 5도까지 견딘다고 하는데 혹시 이쪽은 산 밑이고 해서 뭐 다른 곳도 뭐 그렇게 그 비닐 친 데는 없거든요. 근데 저는 혹시 몰라 가지고 양이 뭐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이걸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5m를 샀어요. 5m.
일까요?
방지? 고정핀 산 거 가져왔어요. 일단 끝에부터 한번 고정을 하고, 맞네 이게. 고정을 했고요. 이쪽부터 고정을 좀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비닐은 좀 덮었어요. 짧아가지고 이게 좀 놓여졌는데 어쨌든 안 씌우는 것보다 나으니까 아마 내일은 입동이고 기온이 좀 많이 떨어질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얘가 이제 좀 컸으면은 뭐 상관없는데 늦게 심어가지고 어쨌든 그 배추가 덜 큰 상태거든요, 다른 거에 비해서. 이렇게 조치를 했고요. 제가 이거 케일인데 영상에 얼마 전에 그 올렸던 거에 어떤 분께서 댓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. 케일은 결구가 안 된다고. 근데 케일이 맞아요. 근데 얘는 케일이 이제 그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. 쌈으로 해서 먹는 그 케일 조그만 게 있고, 그 다음에 즙을 내서 먹는, 갈아서 먹는 케일이 있는데 얘는 그 종류에 속하거든요. 근데 어딜 봐도 양배추는 아니에요. 근데 잎사귀 보시면은, 예, 이렇게 돼 있어요. 잎사귀가. 이 케일 맞아요, 이게. 근데 얘가 왜 자꾸 오므라드는지 모르겠어요. 양배추를 제가 전에 한번 키워봤는데 양배추는 이렇게 크질 않거든요. 이렇게 나무처럼. 케일은 보통 이게 지금 먹는 게, 갈아서 먹는 게 보통 한 60에서 한 100cm 이상 자란다 그러더라고요, 이게. 근데 어쨌든 이게 선명할수록 싱싱하대요, 이게. 이 줄이 선명하고 할수록. 그리고 여기 케일 겉에는 이렇게 보시면 선명하게. 그리고 케일 보시면 이렇게 문지르면은 허옇게 나오는데, 얘가 이제 영양분을 보호를 하려고 이 어떻게 보면 보호막 같은 게 있대요. 케일 사실 때 뭐 허옇게 붙어 있다고 뭐 약 버렸다 뭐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케일 자체가 자기 영양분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그렇게 하셔가지고 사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것 때문에 인터넷을 엄청 봤어요, 제가 오늘. 근데 케일은 맞아요, 케일. 이렇게 지금 했으니까 아무래도 기온이 좀 떨어지면은 덜 죽겠죠. 바람이 보통 이제 저쪽에서 불거든요, 많이. 그러니까 여기가 좀 부족해가지고 여기를 좀 모자라 가지고 그냥 놔뒀는데 바람 통하라고 놔두면 될 것 같고요. 어쨌든 오늘 내일 이제 입동인데 다들 작물 피해 없도록 하시고, 저는 뭐 요번 주나 해서 주말에나 한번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이 케일이 조금 했을 때거든요, 이게. 이렇게 생겼거든요. 양배추 같나요, 이게 혹시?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. 케일 잎사귀인데 딱 봐도 이게 양배추일까? 응? 응. 요 사이즈가 딱 쌈 싸 먹는 사이즈네요. 여기서 지금 자란 거예요, 여기서 옆으로. 그러니까.